3부 경상도 사투리 능력고사. 이거 해달라는데? 니니아의 사투리 능력고사. 이거 전부터 해달라고 했는데 내가 계속 까먹어가지고 계속 못했는데 님들이 물어보면 대답하려고 제가 즐겨찾기도 해놨어요. 닉네임 니니아. 선택지 니 롯데가 삼성팬. 어인데? 이게 맞으면 고고 롯데가 어인데? 어입니다. 풀이 중 옳지 못한 것은 가져가 가가 가가 이거 맞고 가가? 이거 아까 그 사람인가 맞고. 님들 근데 보면 이해돼요? 근데 가가 가가 그 사람이 아까 그 사람이었어? 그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었으면 가가 가가 이건데? 가가 가가인데? 성이 가씨인 사람이 가져가서 뭐야? 옳지 못한 거 이거 아니야? 아니
솔직히 경상도 사람들 사투리 쓰는 거 다 컨셉 아님?
컨셉이라고요? 아니야. 원주민 같다고요? 아니 봐봐. 가져가! 이거는 이제 줄여 가가! 이제 아까 그 사람이가 이거는 가가! 이렇게 가가! 이거고 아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었어? 가가 가가! 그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었구나. 아 가가 가가! 이거 처음 들어본데 5번 아니야? 다음 소식 표준을 발한 거는 2의 2승, 2의 2승, 2의 2승. 2가 내려가고 2가 올라간다고요? 2의 2승, 2의 2승. 그치. 5번이지. 나 근데 저거 처음 알았어. 요즘엔 저 유명하잖아. 2의 2승. 처음 알았을 땐 진짜 놀랐다? 아니 저게 왜 1을 2라고 안 하면 어떻게 아는 거지? 1을 2라고 안 하면 그럼 2랑 1이랑 구분을 어떻게 하는 거지? 하면서 서울 사람들은 2의 2승, 2의 2승 이렇게 하던데? 그러니까 레알 어떻게 구별함? 서울 사람들은? 한번 쭉 읽어볼게. 문디가스나야 먼다꼬 질질 짜매면서 반기팅이에 세리 공가가 있노?
니가 극하이 가가 극하지. 니가 안 극하면 가서 만다 끄극하기고 그마 꾀배기 같은데 단디 정리하고 그런 놈은 새끼 뿌고 퍼뜩 이다 뿌라 영파이다. 금마 아이라도 아리하고 혼빵 아래 친지 빽깔이다. 고등학교 수학쌤이 추닥구로 크게 묻고 긁어치지. 내한테 한번 잡히봐라. 고마 세리마 의대 널 잡아갖고 궁디 주차비라니까. 마 좀 인자 고마 질질 짜라. 앵가 했으니까네.
뭐지? 그래서 선생님이네요? 맞아. 경북 경남도 다르고 지역마다 좀 달라요. 저는 그 랄로 말투 쓰고 싶거든요? 저 랄로 말투 쓰고 싶어요. 김해. 아, 어떻게 해야 되지? 해보라고요? 근데 모르겠다. 아니 룰루야 이 뭐 한국 지금 했으면은 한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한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지 않나? 내가 지금 여기서 풀을 쓰면 응? 와갖고 <laughs> 알지 와. 근데 약간 랄로님보다는 솔직히 말하면 랄로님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인기가 많고 고수다님 방송을 많이 봐가지고. 근데 고수다님은 김해가 아니래. 그냥 부산 쪽이 그런 것 같아. 선생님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왜 자꾸 음을 물어보는 거야? 사투리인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쭉 올라가다가 라시라라고요? 경상도 사투리 단어가 포함되지 않은 것은 어머니가 해준 전구지. 나 진짜 이것도 나는 중학교 때 알았거든요. 전구지가 사투리인 걸. 내가 우리 집에서 전구지 키운다 했더니 같이 포토샵 카페 하던 사람이 전구지가 뭐야? 이래가지고 아니구나. 내가 전구지 키울 때면은 초딩이구나. 초딩. 부추입니다. 파김치 그 할 때 작은 파김치 부추전 할 때 그 전구지고요. 비 오는 날은 막걸리와 찌짐이지.
이거 사투리 아니다 아니야? 친구와 어제 아래 등산을 다녀왔다. 이번 경기 완전 조졌다. 찌짐이 사투리인가? 어제 아래, 아, 아래구나. 어제 아래. 어제 아래가 표준어 아니에요? 조졌다 이게 사투리 아니야? 조졌다는 사투리야? 조져 표준어라고요? 다들 나는 서울 사람이다. 손. 근데 아래가 사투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아래 사투리다. 아니다. 여기 사람들이 이제 경상도 사람인 거 아니야? 아무나 한번, 아, 이거 한번 다시 보여줄게요. 친구가 어제 아래 등산을 다녀왔다. 여기 아무나 물어볼게. 처음에서 아니다라고 한 사람. 출신지가 어딘지 물어볼게요. <laughs> 혹시 출신지가 어딘지.
하프데이트.
<laughs> 어제 아래 아무도 안 씁니다.
수원이요.
수원이라고요? 경기도 수원 아니야? 혹시 부모님은 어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부모님 출신지에 따라서 사투리를 쓰는지 안 쓰는지 달라지단 말이야.
산이요.
논산이요. 강원도. 근데 아래가 왜 사투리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되게 높은 지역에 사시는데 왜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미음, 리을.
뭐야? 논산 강원도 아니야? <laughs> 논산 강원도 아, 충청도야? 아, 논산 훈련소 아니었어? <laughs> 강원도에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몰랐지? 아, 일단 알겠습니다. 자, 다음 분. 다음 분도 한번 한 명만 더 해보자. 아니다라고 한 사람. 축하드려요님.
축하드려요.
어디에요?
부산요.
부산이요? 네. 조졌단가 봐. <laughs> 발가 주 차불라. 발로 주 차버릴까 보다. 차버릴까 보다입니다. 발로 주차니 뭐야? 왜 이렇게 적어요 문제가? 아, 공유해야 돼요? 나 2등급 맞았는데? 왜 네가 나를 판단해?